안녕하세요. 숙쌤입니다. 오늘은 제 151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트럭에서 다들 점심 식사 후에 쭉 뻗고 잠들었더라 그랬죠? 네, 그 다음 장면입니다. The children felt refreshed after their nap. 자, 아이들은 felt refreshed는 기운을 차렸다. 그렇죠. 원기를 회복했습니다. After their nap, 낮잠 잔 후에, 낮잠을 자고 나서 기운을 차렸습니다. Fern met her friend. Fern은 met, 만났습니다. Her friend, 그녀의 친구 Henry Fussy, Henry Fussy를 만났습니다. And 그리고 he invited her, 그리고 그 헨리가 Fern을 초대했습니다. 뭐 하자고? To ride with him, 자기와 그와 함께 in the Ferris wheel, 관람차를 타자고 초대를 했습니다. He even bought a ticket for her. 그는 심지어 그녀에게 표를 사주기까지 했습니다. 같이 놀자, 차 타고 놀자 했는데 표까지 사줬다는 거예요. So, 그래서 it didn't cost her anything. 그래서 그녀가 한 푼도 돈이 들지 않았습니다. 비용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cost는 비용 들다. 그러니까 비용 드는 사람이 바로 뒤에 따라 나와요. Her, her예요. So when Mrs. Arable happened to look up into the starry sky, 굉장히 그 문장이 깁니다. When이 달라붙어 있는 문장이 지금 and and로 긴 문장이 좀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에러블 씨 부인이 우연히 그 별이 총총한 하늘을 올려다보고 saw her little daughter, 그녀의 어린 딸을 보고, 근데 그 딸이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sitting, 앉아 있었어요. With Henry Fussy. 그 헨리 퍼시와 앉아서 going higher and higher into the air. 거기서 좀 다 when이 걸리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그 헨리 퍼시와 함께 앉아서 그 공중으로 점점 더 올라가는 것을 보고 and 또 so 보았어요. 또 뭘 보았냐면 how happy Fern looked.
Fun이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가를 보았을 때, 거기까지가 when이 지금 지배하는 문장입니다. 뭐뭐 했을 때, 그러니까 우연히 별이 총총한 하늘을 바라보고 그 자기 딸이 헤니 퍼시와 같이 앉아서 공중으로 점점 더 높이 올라가고 또 딸이 엄청 행복해하는 것을 보았을 때, 겁니다. 보았을 때 she just shook her head. 그녀가 자기 고개를 흔들 뿐이었습니다. My, my, she said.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 어머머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자, 그때 when이 문장 뒤에 지금 문장이 굉장히 세 가지 길게 따라오고 있죠. 자, Henny Fussy, think of that. Henny Fussy, 그 생각을 하다니, 그 말이죠. Templeton kept out of sight. 자, out of sight는 시야 밖에 있는, 눈에 띄지 않는 그런 뜻이에요. Kept는 계속 지속하다. 템플턴은 계속해서 시야 밖에 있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In the tall grass, 키가 큰 풀 속에서 behind the cattle barn, 그 소들 외양간 뒤쪽에 있는 키가 큰 숲 속에서 he found, found는 발견하다, 찾아내다. 그가 찾아내었습니다. A folded newspaper, 접혀진 신문 한 장을 찾아내었습니다. Inside it, 그 신문 속에는 were leftovers, 나머지 남긴 음식이 있었습니다. 어디에서 남겼냐면 from somebody's lunch, 누군가의 점심에서 남겨진 음식들이 그 접혀진 그 신문지 안에 있었다고 있었습니다. A deviled ham sandwich. The deviled 하면 그 겨자를 발라서 구운 매운 햄 샌드위치라고 해요. 그래서 a deviled ham sandwich와 a piece of Swiss cheese, 한 조각의 그 스위스 치즈, then part of a hard-boiled egg, 완숙한, 완전히 익힌 달걀 한 부분. 그리고 the core of a wormy apple, wormy 하면 벌레 먹은 애플, 사과의 그 core는 가운데 부분, 속 부분. 그런 것들이 그 신문지 속에 쌓여 있더라. 그 말이죠. The rat crawled in. 자, 그 쥐가 crawled in, 기어 들어와서는 ate everything, 모든 것을 먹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he tore a word. 그는 단어 하나를 tore, 찢었습니다. Out of the paper. 그 음식들이 싸져 있던 그 종이로부터 단어를 하나 찢어냈습니다. 그리고 rolled it up. 그것을 둘둘 말아서 and started back to Wilbur's pen. 다시 윌버의 그 우리로 오려고 출발했습니다. 설명 보겠습니다. Feel refreshed 하면 원기를 회복하다, 기운을 차리다. 자, nap, 낮잠. 자, meet 하면 만나다. 동사 변화는 meet, met, met입니다. 자, invite 하면 초대하다. 자, ride, 타다. 자, buy a ticket for her, 그녀에게 표를 사주다. Buy 동사 변화, buy, bought, bought. 그 다음에 cost는 비용이 들다 또는 비용, 명사로도 쓰입니다. 동사 변화가 cost, cost, cost예요. Put, put, put 하는 것처럼 동사 변화가 똑같습니다. 다음 happen to look up. Happen to 동사 원형이면 우연히 뭐뭐하다. 그래서 happen to look up 하면 우연히 위를 쳐다보다. 자, starry sky 하면 별이 총총한 하늘. 자, out of sight 하면 안 보이게 된 또는 시야에서 사라진. 자, folded 하면 접혀 있는. 동사는 fold, 접다에서 나온 과거 분사형입니다. 자, leftovers 하면 나머지. 그다음에 deviled 하면 겨자를 발라서 구운 또는 매운 햄 샌드위치라고요. A deviled ham sandwich. 다음 hard-boiled egg, 완숙 달걀. 다음 core 하면 핵, 중심 부분. 다음 wormy 하면 벌레 먹은 또는 벌레 같은. 다음에 tor는 tear, tore, torn, 찢다. 자, roll it up 하면 그것을 둘둘 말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